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권리분석이 먼저다. 임대차 계약서가 잘못돼서 실제로 확정일자를 앞으로 당길 수 있겠는가? 특히 낙찰자가 결정된 마당에 그게 앞으로 당겨질 수 있겠는가? 없다. 없다. 즉, 확정일자가 잘못돼서 오히려 선순위 근저당권자보다 앞선다고 한다면 이 임차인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권리자에 해당할 수도 있고, 그렇다면 법원의 경매 자료를 신뢰하고 들어온 낙찰자한테 불의의 타격을 준다는 이유로 안 된다라는 것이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봅시다. 배당요구 종기 후인 2012년 4월 20일 작성 비치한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최후 임대차 계약서의 내용이 그대로 기재되어 있고, 매각 허가 결정이 있는 후인 7월경 비로소 갑자기 확정일자를 새롭게 주장하는 위 의견서가 제출하였다. 이 사실관계에 의하면 이 사건 경매 절차에서 이 사건 건물을 매수한 매수인은 매각 물건 명세서에 기재된 대로 원고들의 확정일자에 기한 배당 순위가 근저당권인 피고보다 후순위인 것을 알고 원고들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소정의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이라면 배당 절차에서 지급받지 못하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자신이 인수할 수도 있음을 예상하여 매수대금을 결정하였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요구 종기 후 배당 순위 변동을 초래하고 이로 인하여 매수인이 인수할 부담에 변동을 가져오는 것으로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허용될 수 없다. 하여튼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낙찰자가 생긴 이후에는 어떠한 권리주장도 할 수 없다. 그렇게 그냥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는 낙찰자가 누구를 신뢰하고 들어오겠습니까? 이러면 오히려 낙찰자는 국가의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